보인다고요. 장식이 많이.
긴 시간을 함께 나누면 더 좋아지는 가족처럼.
보스턴 미술관 속 작가의 시선을, 170년 된 시장 상인의 자부심을, 미국 최초의 공원을 걷는 이의 여유를 보고 느끼며 여행한다.
아, 민규가 걸려요.
보스턴, 미국 여행의 시작.
민규가 걸려.
대한항공 4월 10일 보스턴 쇼호의 신시.
민규가 살짝 걸려요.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
서우 2지구 확정고시로 미래 가치가 보이는 곳. 서희건설이 지은 포천 서우 서희스타힐스. 포천 경의선 7호선 지하철 추진으로 서울을 가깝게. 서우지구에서 누리는 여유로운 일상을 경험하세요. 문의 1600-0233. 변화로 완성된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품격. 아발론 하이브리드를 마주한 순간 당신의 존재감이 드러난다.
파란 거 저 뒤에 그게 없다.
과감한 본능을 깨우다.
이거 큰 거 이거 마이크 이거 있잖아요. 그게 없다.
All new Avalon Hybrid Toyota.
아, 망. 망이 없어요.
남국민입니다.
좋아요. 민규 얼굴이 다 가렸어요, 저거.
눈에서도 몸에서도 피로한 몸이 피로 신호를 보낼 때 토토, 토탈 비타민 토비콤 골드죠.
눈에서 몸까지 한 알로.
토토토토토 남국민은 토탈 비타민 토비콤 골드를 먹습니다. 안국약품.
슬로건을 듣는 사진을 찍느냐. 아, 저 앉아도 돼. 아니, 문제로 가. 나 이거 못 받았어.
상암동 MBC 가든 스튜디오에서 펼쳐지는 고품격 리얼 라이브 쇼 가든 싱어.
포레스텔라의 라이브로 시작합니다. 바람의 노래.